오늘 같이 나누실 말씀은 시편 백사십일 편 오 절, 어, 계속해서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어, 다윗이 어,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르게 설 수 있도록 곁에서 도왔던 어, 사람들을 어, 지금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세 번째 시간이고요. 어, 어, 첫 번째로 선지자 사무엘을 나눴었고, 어제는 어, 제사장 아히멜렉에 대해서 같이 나눴습니다. 어떻게 보면 <clears throat> 어, 다윗을 도와주고 정말 엄청난 어, 그 도륙을 당한, 살육을 당한 아, 그런 제사장이었는데, 아, 이게 옳은 것이냐 그런 것이냐, 아, 이렇게 우리가 따지기 전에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아, 알고 계신다, 또 하나님이 책임지신다라는 것을 아, 우리가 어제 같이 나눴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도움을 구하는 자에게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가 어, 최선을 다해서 도와야 되지요. 그리고 그 결과는 온전히 하나님께서 어, 책임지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히멜렉은 <clears throat> 다윗을 도와주고 그의 모든 어, 놉에 있던 제사장들과 모든 사람들 또 어, 가족들까지 다 살육을 당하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악한 것의 아, 결과다라고 어제 말씀을 어, 드렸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 다윗의 곁에 있던 사람인데요. 선지자 갓입니다. 갓이라는 선지자인데, 어, 이, 이 갓이라는 선지자는 어, 그렇게 많이 등장하지 않고요. 성경에 한 세, 세 부분에서 다윗과 관련되어서 어, 이렇게 등장을 합니다. 첫 번째 이 선지자 갓의 등장은 사무엘상 이십이 장에 어, 기록하고 있는데, 어제 잠깐 그, 어, 다윗이 사울의 추격을 피해서 어, 이렇게 이동하는 경로를 잠깐 말씀드렸었죠. 어, 그래서 이, 어, 이 다윗이 어, 요나단을 통해서 어, 사울이 진짜로 나를 죽이려고 하나 하는 것을 확인하고, 이제 드디어 아, 사울이 날 죽이려고 하는구나 라는 소식을 이제 요나단으로부터 듣고, 거기에서 이제 아둘람굴로 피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있다가 거기에서 약 한, 어, 사백여 명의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거기에서 모압의 미스벨이라는 곳에 가서 모압 성에 이제 모압 왕과 함께 거기서 거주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측면에서 다윗에게 있어서 어, 모압 땅에 가서 모압 왕과 함께 어, 그 요새에 지내는 것은 어, 지금 당장 뭔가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 다윗이 선택할 수 있는 최고의 조건이었어요. 가장 안전한 자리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그곳에 있다면 사울이 쉽게 자기를 어떻게 해하지 못할 것이라는 그런 전략적인 어, 그런 생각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그렇게 모압 왕과 함께 그 모압 성에 어, 안주하고 있을 때, 어떻게 보면 그 편안한 어, 사울의 추격을 피해서 당분간이라도 어, 좀 이렇게 살 수 있을 텐데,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선지자 갓에게 임합니다. 그런데 이 이전에는 선지자 갓에 대한, 갓에 대한 이야기가 어, 언급되지 않아요. 다른 데서는 선견자 갓 이렇게도 표현하거든요. 그러니까 선지자, 선견자. 이 갓이 어, 이 모압 성에 이렇게 피하고 있는 다윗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는 이 요새에 있지 말고 떠나 유다 땅으로 들어가라. 다윗이 떠나 헤렛 수풀에 이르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성경에 갑작스럽게 선지자 갓이 등장을 하고 다윗에게 지금 너가 있는 이 모압 성을 어, 편안한 곳, 안전한 곳으로 생각하지 말고 유다로 돌아가라. 이렇게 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합니다. 그런데 이제 분명한 사실은 이 갓이 다윗에게 이런 이야기를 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을 때 다윗이 순종했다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어, 성경에서는 갓, 갓이 이렇게 갑작스럽게 등장을 했지만 다윗에게 있어서는 어, 그 이전에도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지 않았을까 이렇게 추측이 됩니다. 그래서 갓이 어떻게 갑자기 여기 사무엘하 이십이 장에 등장을 하나, 학자들의 여러 가지 어, 이제 가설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 가설은 아마 어, 갓이 자기가 직접 오지 않고 아마 사람을 보냈을 것이다 라는 그런 해석이 있고, 두 번째는 어, 이 사무엘이 라마 나욧에 운영하고 있었던 선지학교가 있었잖아요. 근데 그 선지학교의 학생이었는데 아마 사무엘이 지금 하나님의 뜻을 전하라고 어, 이 갓을 대신해서 보냈을 것이다 라는 해석도 있고, 세 번째는 다윗이 아둘람굴에 숨어 있을 때 그때 약 한 사백 명의 사람들이 여기저기에서 다 모입니다. 그들은 어, 뭐 마음에 상처받은 사람들, 또 빚진 사람들, 소외당한 사람들, 뭐 멸시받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었거든요. 근데 아마 그 가운데 한 사람이 갓이었을 것이고, 어, 그가 함께 다윗과 그 모압성에 거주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셔서 어, 다시 어, 이렇게 다윗을 움직이게 했다. 뭐 여러 가지 이렇게 한 세 가지 정도의 해석이 있는데, 대부분 한 두 번째 해석에 어, 이렇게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선지학교 어, 학생으로 사무엘과 관련되어서 다윗이 숨어 있다는 소식을 듣고 모압성에 거기에서 빨리 떠나 유다로 가라고 이렇게 어, 명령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을 것이다. 네, 이렇게 어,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어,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는데요. 여기 이 본문에 보면은 앞서도 우리가 읽었지만, 제가 읽었지만, 다윗이 하나님께서 이 모압을 떠나 유다로 가라고 하는 말씀을 듣고 다윗이 떠나 헤렛 수풀에 이르니라. 바로 거기를 떠났어요. 지금 이 그냥 문장이 그냥 그대로 서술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거기에서 야, 이거 작전상 가야 되냐 말아야 되냐, 또 이 모압성을 나가게 되면 사울에 뿌려놓은 그 어, 지난번에 도, 도액과 같은 그런 정탐꾼들이 여기저기 이렇게 있으면서 내가 가는 그 경로가 다 발각이 되고 또 사울로부터 공격을 당하지 않을까, 뭐 여러 가지 그런 생각도 하고, 이거 이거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뭐 이런 주저하는 모습이나 뭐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성경은 그렇게 다윗의 어떤 결단이나 다윗이 주저하는 모습에 대해서 이렇게 장황하게 기록하고 있지 않아요. 바로 그 말씀을 듣고 헤렛수풀을, 헤렛수풀로 갔다, 이렇게 어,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왜 하나님은 지금 이 안전한 모압성을 다윗으로부터 떠나게 하고 이 유다로 가게 하나? 지금 하나님의 그 큰 그림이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유다는 어디냐면 다윗의 출생지입니다. 다윗의 출생지였기 때문에 그곳에서 다윗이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다스리는 정치적인 기반이나 배경들이 다 그 유다로부터 시작이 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유다를 통해서 다윗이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이 되어서 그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유다 사람들이 아주 귀한 정치적인 배경이 되는 어, 지역입니다. 뭐 지금도 뭐 나라마다 이렇게 지역성 뭐 이런 게 있잖아요. 근데 이때도 그랬던 거죠. 팔을 안으로 굽는다고 아, 그랬던 거예요. 그런데 지금 하나님께서 다윗을 유다로 인도하시는 것은 지금 사람이 없잖아요. 정치를 뭐 하고 해야 되는데 사람이 없으니까 그걸 다시 다윗의 출생지로 보내서 거기에서 이제 정치적인 배경, 군사적인 배경 이런 것들을 어, 이렇게 자리를 잡게 하고 거기에서 이제 어, 새로운 또 방안을 모색하도록 어, 하기 위한, 그래서 하나님의 큰 그림 거기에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지금 다윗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결정해야 되는 거예요. 뭐냐면 내가 지금 편안하고 안전한 곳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이 모압성을 떠날 것인가? 그래서 내, 내, 내가 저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이 길을 내가 가야 되는가? 결단해야 되죠. 그런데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렇게 오랜 결단이 필요하지 않았어요. 그 말씀을 듣고 바로 길을 떠나 유다를 향해 나갑니다. 지금 이 선지자 갓이 다윗에게 와서 이렇게 아, 그곳을 떠나라 한 이 시점은 다윗에게 있어서 정말로 절체절명의 순간이죠. 만약에 모압성에서 계속 그렇게 어, 사울의 추격을 피해서 모압성에서만 있다면 어떻게 됐을까? 아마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다윗의 어떤 충성심이나 왕으로서의 그 지위 인정하지 않을 겁니다. 이방 나라에 가 있으니까요. 어떻게 보면 망명해가지고 지금 어, 사무엘을 통해서 두 번째 임금으로 세움을 받았지만 그거에 대한 어떤 어, 준비나 이런 건 없이 그냥 자기 편안한 대로 숨어갔구나 이렇게 오해할 수도 있는 일이거든요. 그런 시기에 하나님은 선지자 갓을 보내서 다윗의 이 일생의 방향을 바꾸어 놓으신 거예요. 그 방향을 틀어 놓으신 거예요. 그게 뭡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일로, 그 길로 하나님께서 그의 방향을 틀어가셨어요. 그런데 감사한 것은 다윗이 그런 위기의 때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순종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듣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가까이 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하는 것이 우리의 자부심이 될 때도 있어요. 통계해 보니까 어, 일반인들이 아, 하루에 인터넷 어, 유튜브를 보는 시간이 한 백칠 분 정도 되고, 어, 기독교인들이 유튜브를 보는 시간이 하루에 약 한 백십칠 분 정도 된다고 그래요. 두 시간이 조금 안 된대요. 그러니까 이 그래서 그 유튜브를 보고 그러면 신앙생활에 만족하냐, 만족하냐, 목사님들의 대답이 어, 평신도들의 대답보다 훨씬 더 높은 어, 퍼센티지로 어, 만족한다. 이렇게 아, 설문을 결과가 나왔었어요. 그러니까 이 유튜브를 보는 것이 자기에게 유익이 많이 된다는 거죠.
그런데 이게 어떤 그 두 가지 양면성이 있는 것 같아요. 아, 나 말씀 많이 듣고 나 말씀과 늘 가까이에. 예전에 이런 어, 어떤 미디어가 없을 때는 내가 꼭 교회에 가야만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책을 통해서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성경을 보고 이래야 되는데, 지금은 뭐 이렇게 핸드폰 손 안에 모든 것이 다 있기 때문에 아, 좀 이렇게 아, 좀 쉬운, 쉽게 접근할 수가 있죠. 그런데 그게 반면에 내가 영적인 부분에 있어서 어, 이렇게 필요를 채워준다기보다는 아, 나는 나는 뭐 충분해. 예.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아닌가. 그래서 개교회와 또 모교회, 내가 몸담고 있는 교회와 이렇게 괴리, 또 거리가 좀 멀어지고 있지는 않나 하는 그런 좀 불안한 마음도 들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많이 듣고 말씀을 가까이 한다, 해야 되는, 또 가까이 하는 의미가 뭔가, 왜 그래야 되나, 우리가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삶의 현장이 이렇게 더 풍성해져야 되는데, 그냥 듣는 것으로, 아는 것으로 만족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삶은 어떻습니까? 혹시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정말 결정하지 못하고 이렇게 주저하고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너의 편안한 자리를 떠나라 했을 때 우리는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나? 우리는 생각할 게 너무 많지 않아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될 것 같고 저렇게 하면 저렇게 될 것 같고. 그러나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온전히 찾고 순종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선지자 갓이 등장하는 장면은 사무엘하 이십사 장에 나와요. 사무엘하 이십사 장은 이제 다윗이 어, 그의 그 통치 말기입니다. 통치 말기에 어, 두 번째 인구조사를 하게 되는데요. 이 인구조사를 한 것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어, 이렇게 징계를 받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거였거든요. 옆에 모압이, 아, 요압이, 아유 임금님, 이거 모든 거 다 하나님께서 해주신 건데 뭐 또 굳이 이렇게 인구 조사를 할 게 있습니까? 라고 어, 이렇게 조언을 했지만 다윗은 끝끝내 이 인구 조사를 합니다. 그래가지고 어, 요압을 재촉해가지고 이제 어, 군대 사령관들과 함께 동원 전 이스라엘을 돌아다니면서 어, 인구 조사를 하는데, 이스라엘에서 군인이 될 만한 사람이 팔십만 명, 유다는 삼십만 명. 그래서 결국 어, 이 여기에서도 약 한 백십만 명의 군대가 있다는 것을 이제 알게 되는데, 이게 뭐 어, 어떤 어, 나쁜 겁니까? 그렇지 않지요. 그런데 그 다윗의 중심에는 어떤 생각이 있었냐면, 아, 내가 이렇게 했구나, 그거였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 그 선지자 갓을 보내가지고 다윗에게 결정하라고 그래요. 그래서 어, 이 잘못된 것을 이제 나중에 다윗이 깨닫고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하나님, 제가 교만해서 그랬습니다. 이거 내 건 줄 알고 내가 이루어 놓은 줄 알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선지자 갓을 보내가지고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고 그래요. 첫 번째는 뭐, 뭐냐면 이 땅에 칠 년 동안 기근이 있을 것, 아니면 당신이 원수들에게서 삼 개월 동안 추격을 당하고 도망 다니는 것, 또 하나는 어, 사흘 동안 이 전염병이 이 땅에 도는 것. 그래서 사-, 어, 다윗은 세 번째 전염병을 선택하고 그 땅에 칠만 명이 이 일로 인해서 죽습니다. 칠만 명이 죽어요. 그러니까 마지막 이제 예루살렘까지 치려고 천사가 내려왔는데 하나님이 중단하라고 그래요. 정지해라, 중단해라. 그래서 그때 이 천사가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 예, 서 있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다시 갓을 보내셔요. 다시 갓을 보내셔가지고 거기, 어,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서 하나님을 위해서 제사하십시오. 제단을 쌓으십시오. 그래서 다윗이 그 선지자 갓의 말에 순종하고 거기에서 제단을 쌓니까 그 전염병이 다 사그라졌어요. 그러니까 지금 선지자 갓은 이렇게 다윗하고 어떻게 계속적인 그런 어떤 소통을 이루었다기보다는 어, 다윗이 이게 길을 잃어버리고 있을 때 제 절체절명의 순간에 한 가닥 빛을 이렇게 보여주고 그 길을 열어주는 역할을 감당했어요. 그래서 어, 하나님의 징계 앞에서도 이제 그 징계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나 그것을 알지 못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다시 다윗을 찾아가게 하시고, 그래서 거기에서 다시 길을 열어 그 전염병을 또 이기게 하는 그런 어, 길을 열어주는 어, 선지자였습니다. 우리가 답을 어디에서 찾나? 하나님의 말씀에서 찾아야 되는 것을 바로 오늘 이 선지자 갓과 다윗을 통해서 볼 수가 있지요. 세 번째 선지자 갓이 이렇게 실제적으로 등장하는 건 아닌데 어, 역대상 이십구 장 이십구 절 삼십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다윗 왕의 행적은 처음부터 끝까지 선견자 사무엘의 글과 선지자 나단의 글과 선견자 갓의 글에 다 기록되고 또 그의 왕된 일과 그의 권세와 그와 이스라엘과 온 세상 모든 나라의 지난날의 역사가 다 기록되어 있느니라 그랬습니다.
이것은 뭐 직접적으로 다윗과 뭔가 이렇게 했던 것이 아니라 어, 다윗의 일생에 대한 그런 사역과 그들의 삶이, 그의 삶이 누구를 통해 이렇게 설명되어졌나? 사무엘, 나단, 그리고 갓을 통해서 어, 이루어졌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 그 개역 개정 성경에는 선견자 사무엘, 선지자 나단, 선견자 갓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런데 이게 히브리 말로는 다 다릅니다. 히브리 말로는 달라요. 그래서 앞에 선견자 사무엘은 로에라는 어, 단어를 썼고, 선지자 나단, 선지자라는 말은 우리가 그 잘 알고 있는 나비, 나비라는 말을 썼고요. 또 선견자 갓에서 이 선견자는 호제라는 말을 썼어요. 이게 뭐, 어, 이게 서로 이렇게 통용해서 번역해도 틀린 말은 아닌데 조금 다른 차이들이 있습니다. 앞에 그 선견자 사무엘이라는 로에라는 말은 이건 보는 것을 얘기해요. 그래서 이 선견자라는 말이 seer, the seer, 눈으로 본다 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그다음에 나단, 어, 선지자 나단, 이 나단이란 말은 아, 나비, 선지자라는 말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나비인데 이건 말하다, 선포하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 예언자 또는 대언자로 이렇게 어, 선지자로 많이 번역되고 있지요. 또 선견자 갓에서 이 갓이란 말은 호제라는 말인데 로에와 같이 선견자로 이렇게 번역이 됩니다. 선견자로 다 번역이 되는데 이게 조금 다른 뉘앙스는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신령한 환상을 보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것을 전하는 것. 그래서 영적인 어떤 그 어, 환상을 보고 계시를 보는 것. 그게 이제 호제라고 하는 단어의 좀 조금 다른 뉘앙스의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아무튼 여기 다윗의 삶이 이렇게 조각조각 흩어져 있던 삶이 이 사무엘과 나단과 갓의 어, 고백을 통해서 이렇게 하나가 되고 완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사무엘이 경험한 다윗, 또 나단이 경험한 다윗, 갓이 경험한 다윗. 그래서 이 이야기들이 딱 조각이 맞춰져 가지고 다윗의 일생의 삶이 이렇게 기록이 되고 그의 삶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만약에 사무엘이 다윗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았거나 다, 나단이 다윗에 대해서 설명하지 않았거나 갓이 다윗의 삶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지 않았다면 아마 다윗의 삶 가운데 이렇게 어, 비어있는 부분, 구멍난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들을 통해서 다윗의 삶이 어떻게 보면 조각조각 흩어져 있던 퍼즐들이 맞춰져 가지고 온전한 다윗의 삶, 그의 어떤 인생이 완성이 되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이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선한 길을 가는 것, 또 우리 믿음의 여정은 혼자 가는 게 아니에요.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혼자 가는 게 아니에요. 함께 가는 겁니다. 함께. 함께 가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에게 이렇게 힘이 되고, 또 낙심될 때, 절망되었을 때, 길을 찾지 못할 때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새로운 길과 답을 찾게 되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우리가 순종하여 나갈 수 있는 이렇게 믿음의 동역자들이 생기는 거예요. 또 내 삶이 다른 사람을 통해서 이렇게 드러날 때가 있고 완성되어질 때도 있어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의 공동체의 삶을 산다는 거 얼마나 귀한 일인지 모릅니다. 얼마나 귀한 일인지 몰라요. 이 믿음의 공동체를 삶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선한 뜻, 그 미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그 미션을 향해서 오늘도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은혜와 복을 허락해 주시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이렇게 선지자 갓과 같이 우리가 어디에, 에, 어디로 나갈지 알지 못할 때, 또는 우리의 평안한 자리에, 편안한 자리에 안주하고 있을 때 그것을 벗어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로 가라고 조언하고 권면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의 한 줄기 빛이 되어지는 그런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답답할 때, 문이 열리지 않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 그때 내 뜻과 내 생각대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가만히 기다려야 돼요. 그런 기다려야 될 때도 있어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의 길을 인도하여 나가실 때 그 말씀에 순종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선한 일들이 그렇게 우리 한 줄기 빛을, 빛을 쫓아 나갈 때 이루어지게 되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여러분 주변에 있는 공동체는 어떤 공동체입니까? 믿음의 공동체가 되고 말씀의 공동체가 되어서 온전하게 세워지고, 우리 행복한 교회와 우리 성도님들이 서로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찾고 그 열린 길을 믿음으로 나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세계를 품으며 기도할 때는 로뎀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로뎀교회를 통해서 그 지역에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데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어, 그 우리 성도님들이 귀한 일들을 믿음으로 감당하고 믿음의 열매, 믿음의 복을 누리는 그런 은혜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검정고시 학교와 기술학교를 위해서 대지를 구입했습니다. 설계와 건축 또 운영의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이 친히 인도하셔서 순조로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위해서 어, 기도하시고 귀한 사역에 함께할 믿음의 동역자들 보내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이제 내일 아침에 어, 그 땅에 가서 이제 건축하시는 분과 함께 좀 같이 말을 나누려고 하는데, 앞으로 어떻게 이걸 어, 지어 나가야 될 것인가, 어떤 모습으로 세울 것인가, 어, 이렇게 함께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도 우리가 섬기고 기도하는 선교지와 선교사님들, 단체와 교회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 말씀처럼 믿음의 공동체를 통해 우리 삶의 답과 길이 열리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이 완성되어지는 그런 아, 귀한 하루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어, 귀한 말씀을 통해 선지자 갓이 어, 다윗이 안주하고 또 어, 고통 가운데 답을 찾고 있을 때 등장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위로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답을 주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길을 안내했던 것을 저희가 봅니다. 또 어, 답답하고 앞이 보이지 않고 절망 가운데 있었지만 다윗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여 나갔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도 말씀이 있습니까? 말씀이 있다면 그 말씀은 우리 삶을 통해 역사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아는 것으로 만족하지 말게 하시고 말씀을 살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말씀을 살아나갈 때 그곳에 하나님의 선하신 영광의 은혜와 복이 임하게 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믿음의 공동체를 통해서 우리 인생의 퍼즐들이 맞춰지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져 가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다윗의 삶을 기록했던 사무엘과 나단과 갓 선지자의 그 모습들을 보면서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을 철저하게 다 알고 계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여전히 역사하시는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 올려드립니다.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도 저희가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민감하고 순종하게 하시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어디에 있든지 안전하게 하시고 평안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순종의 길을 갈 수 있는 믿음과 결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이렇게 하나가 되어 한 뜻을 위하여 나가는 우리 모든 어, 행복한 교회, 그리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우리 믿음의 공동체가 하나님 나라의 귀한 일꾼으로 또 세워지는 은혜도 있게 해 주옵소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드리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